자, 여기 갈매기 이야기가 나오는데 갈매기가 막 다른 애들하고 잘 어울리지 못한다고 생각할 때 하는 것들 한번 볼게요. Jonathan Livingston Seagull knows that he is different from, 자기가 다른 애들하고 다르다는 걸 안대. Instead of ing over food with the other seagull. 다른 seagull들과 함께, 자기 말고 다른 애들이니까 이제 the 정관사 붙습니다. 다른 갈매기들과 먹이를 가지고 싸우는 것 대신에 조나단은 spend 시간 ing to 안 됩니다. About flying, 비행에 대해서 배우는데 모든 시간을 소비합니다. 씁니다. Every day 떨어져야 돼요. 붙어 있으면 일상의란 뜻이야. 매일 그는 새로운 스킬을 연습합니다. By 뭐하고 뭐하고 and 뭐함으로써 rolling 구르고 spinning 돌고 and driving high 높은 곳에서 밑으로 하강하면서 above the sea 바다 위에서. During one of his practices 그의 연습하는 연습들 중 하나를 하는 동안에 조나단은 flies through his flock, 여기 무리들입니다. 그 다른 새들, 다른 갈매기들을 지나쳐서 날게 됩니다. He expects the others to praise him. 자, 그는 다른 아이들이 자기를 praise 칭찬해 줄 거라고 his amazing ability, 그의 놀라운 능력을 칭찬해 줄 거라고 기대합니다. 오형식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 씁니다. 대신 they looked at him coldly. 근데 그렇지 않고 그들은 그를 차갑게 쳐다봅니다. As they now consider him unfit to be a part of the flock. 대신에 그들은 이제 그가 무리의 구성원이 되기에 unfit, 적합하지 않다고 여기기 때문에. 여기 오형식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 써도 되고 to be 이렇게 써도 되고 뭐 as가 날라갔다 보셔도 되고요. 형용사가 와야 되는 거 확인해 주세요. 보어 자리니까. 그리고 이 to 부정사는 뭐뭐 하기에 앞에 있는 형용사를 수식하는 부사적용법 형용사 수식입니다. 그 무리의 일원이 되기에는 적합하지 않다고 여기기 때문에 그를 차갑게 쳐다봤습니다. 여기도 서술형 대비 암기해 놓으세요. Jonathan tries his best. 조나단은 그래서 열심히 노력합니다. Try to는 노력하다죠. 여기 rejoining 들어가면 안 되죠. 왜냐하면 이건 시도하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열심히 노력해요. 거기에 다시 끼려고. 하지만 he's no longer 더 이상 satisfied.
Flying the formation with the other seagulls as he knows how wonderful soaring above the clouds really feels. 더 이상 다른 갈매기들, the other 들어간 것도 확인하세요. 갈매기들과 form, formation, 대형이죠. 대형을 이루어서 나는 것. 날 때, 그렇게 할 때 더 이상 만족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자, 여기서는 앞에 he is no longer satisfied 문장이 왔고 여기 뒤에도 요까지 문장이 와야 되는데 ing 왔네. 분사구문이죠. 원래 as he flies 있었는데 날리고 날리고 ing 된 거죠. 자, 그래서 다른 애들하고 같이 대형을 이루어서 날 때 만족할 수 없다라는 걸 알았어. 뭐 했기 때문에? 이거를 했기 때문이죠. Because he knows how wonderful, 얼마나 아름다운지, 뭐 하는 게 구름 위로 soaring, 비행하는 것이 정말로 멋지게 느껴지는지를 이제 알기 때문에. 해서 요것도 뒷부분 암기하세요. 서술형. How wonderful. 저기 어순 잘 보고요. 의문사, 형용사, 부사 오고 주어, 동사. 그리고 clouds 있어서 거다 수일치하는 게 아니라 soaring에 수일치합니다. 날아오르는 것. If you have ever felt, 해본 적이 있다면 a little bit different, 살짝 남들하고 다르다라고 느꼈다면 take Jonathan Livingston Seagull's message. 이 갈매기의 교훈. 메시지는 교훈이라 보시면 되겠죠. 네, 마음에 깊이 새겨라. Don't be afraid of 전치사 뒤에 또 ing being different. 다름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자, 그리고 if 조건절 뒤에는 will 들어가면 안 됩니다. There's no need to apologize for being the way you are. 여기도 암기하세요. 자, there's no need. 일형식 주어 문장 끝났고요. 뭐 할 필요가 없다. To apologize for 뭐에 대해서 사과할 필요. 전치사 뒤에 또 ing being the way you are. 네가 있는 그대로. 그러니까 네 모습 그대로에 대해서 사과할 필요는 없다. This is what makes you special. 이것이 바로 너를 특별하게 만드는 것이다. 여기 선포관이죠. 뒤에 주어 없고 선행사 없고 여기 오형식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 specially 안 되고요. 그리고 the way you are 여기 자리에 which 되나요? 되죠. 뒤에 보어 없다 맞죠? 여기 보격이 생략된 거다. that도 되고 how는 안 되고 일단 여기 관계 부사 자리가 아니라고요. 관대 자리입니다.
그래서 여기 뒷부분에 암기할 게 좀 있네요. 자, 그리고 이 this가 지칭하는 게 뭔데? 앞에서 찾아 써라 하면 이것이 너를 특별하게 만든 거. 이것이 뭔데? Being the way you are. 네 자신 있는 그대로 되는 것. 이거죠. 너 있는 그대로. Once you embrace, 그래서 일단 네가 what makes you different. 네가 너를 다르게 만드는 것. 여기도 5형식 계속 목적격 보어 자리라서 부사 들어가면 안 됩니다. 네, embrace 뭐 한다면 받아들인다면 accept 랑 같은 거죠. 그렇게 하고 나면 learn as much as you can about it. As as는 가능한 한 많은 as as possible로 바꿀 수 있지요. As as 주어 can은 as as possible. 가능한 한 많이 그것에 대해서 배우래요. Keep perfecting that special skill that makes you different from the rest of the crowd. 그래서 keep 뭐 해라 계속해서 keep ing 여기는 to perfect 들어가면 안 됩니다. Perfect는 여기서 동사로 썼습니다. 계속해서 완성해 나가래요. 완성하다, 완성시키다. 그 특별한 기술을 완성하래요. 어떤 기술? 너를 다른 the rest of the crowd. 집단 구성원들 the rest 들과는 걔네들하고 다르게 너를 만드는 특별한 기술들을 계속해서 완성시켜 나가라. Make 목적격 보어 자리 또 부사 들어가면 안 되고.